차량은 2006년에 7각자 윈스톰 2륜 차량입니다. 차량을 한번 볼게요. 지금 주변이 공사 중이라 굉장히 시끄럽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이 차량은 2006의 7각자 윈스톰 2륜 차량입니다. 범퍼서부터 한번 차량을 볼게요. 여기 날씨가 굉장히 무덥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같은 날 지금 뭐 에어컨 청소를 다 하고 난리도 아닙니다. 지금 에어컨 청소하고 뭐 위에 천장에 차광막 치우고 다들 여기저기서 지금 그런 작업을 굉장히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주변이 좀 어수선하고 굉장히 시끄럽네요. 평소보다 목소리를 좀 더 크게 해가지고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. 범퍼 굉장히 깔끔하고요. 괜찮습니다. 이렇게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좀 있긴 있지만 가격에 크게 영향을 주고 막 그런 연식은 아니에요. 연식이 이제 2006년에 7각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그렇게 매집을 하는 겁니다. 본네트 굉장히 깔끔하고요. 이런 실기스 같은 거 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전면부 유리부 파손된 게 전혀 없고요. 전체적으로 외관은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에요. 뭐 군데군데 이렇게 좀, 이게 아니죠 이거? 이게 뭐죠? 이거 담배째네요. 죄송합니다. 뭐 군데군데 살짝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못에 뭐 긁힌 이런 자국들 뭐 있긴 하지만 어떤 그 가격에 영향을 줄 만한 그런 큰 데미지나 상처들은 없다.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뭐 이런데 부식 나서 지금 살짝 터져 있고요. 뭐 이런데 자세히 보시면은 쑥 들어간 뭐 그런 것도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괜찮습니다. 전체적으로 상태는 굉장히 좋고요. 굉장히 좋네요. 뭐 좋아서 더 이상 뭐 볼 필요가 없습니다. 매집하는 매집 금액이 있기 때문에 막 너무 까다롭게 차량을 본다고 하면 아마 수출업체가 차량을 구입하지 못할 겁니다. 본네트를 열어서 차량의 사고 유무를 한번 볼게요. 과감히 열어야 됩니다. 과감히 열어야 되고, 열쇠를 한번 빼볼게요. 이게 왜 어디 갔죠? 어디 갔지? 여기 있네요. 손이, 됐습니다. 전면부 본네트 스티커가 없어요, 일단. 그죠? 쭉 봐도 특별한 스티커는 없습니다.
딱 보면은 탈부착 흔적이 아주 역력하게 있어요. 이런 식으로 과감하게 풀어낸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그냥은 매연 때문에 보이지 않는데 이렇게 살살 닦아내면 이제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나사선이 다 뭉그러진 걸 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렇다면 이 본네트는 오리지널 본네트, 출고 본네트도 아니고 이미 본네트도 갈렸구나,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여기도 이렇게 닦아보면 그냥은 안 보인다 싶으면서 이렇게 닦다 보면 이렇게 쇠, 오리지널 쇠 색깔이 나옵니다. 무슨 얘기냐면 어떤 공구를 이용해 가지고 과감하게 탈거했다는 얘기죠. 뭐 본네트 갈려도 전혀 상관없습니다. 괜찮습니다. 휀다 다 탈부착이 되어 있고요. 다 탈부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도 다 나사선이 다 웅그러진 걸로 볼 수가 있고, 뭉그러진 걸 볼 수가 있고, 양쪽 휀다 본네트 다 탈거됐다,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이 안에 보시면 휠 하우스 있죠? 휠 하우스가 아주 멋있게 잘 열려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하우스가 사고가 난 차예요. 이런 식으로. 뭐 이쪽은 괜찮네요. 이쪽은 휠 하우스 깔끔하고요. 이 차량은 남미 쪽으로 나갈 차량이고요. 뭐 사고가 크게 의미는 없지만 저렇게 이제 하우스가 뭐 예를 들어서 잘리지는 않더라도 어떤 이렇게 작업을 좀 해놨다, 부식에 의해서 아마 이게 부식이 나서 작업해 놓은 걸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어느 정도 감가가 또 돼야 되는 거죠. 자, 전판넬 굉장히 깔끔하고요. 뭐 이상 없네요. 이쪽 제가 봤을 때 이쪽 부위로 해가지고 이렇게 다 사고가 난 것 같아요. 이런데 막 지금 꺼멓게 뭐라 그래야 되나, 타르 비슷한 걸로 이렇게 다 발라놓은 거 보니까 아마 이쪽에서 이쪽 운전석 앞에 전방에서 사고가 나지 않았나, 뭐 그렇게 추측을 해봅니다. 아니네요. 이거 앞에까지 다 나간 사고. 예, 여기까지 다 들어온 차량이네요. 여기까지 들어오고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온 거, 이렇게 대각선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나간 차량이네요. 이쪽에서 뭔가 거대하게 큰 충격을 준 차량이죠. 차량을 구입하실 때 이 사고 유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의 안전과 직결되기 때문에 반드시 성능 고지를 받아서 중고차를 구입하시고요. 성능 고지를 받았다고 해도 다시 한번 눈으로 확인하는 그런 습관을 꼭 가져야겠습니다. 사고가 좀 크게 났네요, 이 차량은. 자, 추가적으로 또 다른 사고가 있는지 한번 측면에 weather strip을 좀 분리해 가지고 추가적인 사고를 좀 볼게요. 이 부분도 이제 사고로 인해 가지고 접힌 거예요. 이 부분까지 이제 우그러진 거죠. 여기는 아마 다 없었을 겁니다. 다 판금을 한 거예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알 수 없는 이런 판금 흔적들이 다 있어요. 제대로 작업을 하진 않은 거죠. 밑에도 다 이렇게 사고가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이 밑에도 다 보이시죠? 용접 자국. 작은 사고는 아니네요. 큰 사고가 있다, 뭐 그렇게 볼 수 있고요.
이런 것들이 이제 다 사고로 인해 가지고 다 작업을 해놓은 거예요. 다 펴낸 겁니다. 눌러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다 펴낸 거예요. 일단 좀 닫고요. 차량은 전체적으로 뭐 실내는 그냥 뭐라 그래야 될까? 담배 냄새가 좀 심하다, 뭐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. 일단은 뒤쪽은 먼저 weather strap을 뜯기 전에 트렁크를 먼저 열어서 뒤 트렁크 쪽에 사고가 있는지 먼저 본 후에 그 다음에 weather strap을 제거하는 걸로 할게요. 트렁크가 아유, 뒤에도 아주 사고가 아주 많이 난 차량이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스팟 자국이 이쁘게 다 살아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실리콘도 뭐 이런 상태로 잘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자, 반대편과 한번 비교를 해 볼게요. 자, 이쪽은 스팟 자국이 없어졌죠? 한 여기까지는 좀 희미하게 있습니다. 여기까지는 희미하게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아예 없어요. 그쵸? 보이질 않죠? 보이긴 보이는데 이게 용접해 놓은 거죠. 용접해 가지고 그라인더로 갈아 놓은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다 갈아 놓은 거예요. 여기 또 살짝 보이고 요것도 갈아 놓은 거예요. 이거는 사고가 있다. 일단 그렇게 가정을 하고 조수석 뒷부분 weather strap을 제거해 볼게요. 그렇죠? 이렇게 보면 굉장히 아, 이거 뭐 다 잘렸네. 예, 여기서부터 이렇게 다 나간 거예요. 다 잘렸죠? 그라인더로 제가 항상 그 말씀드리는 뭔가를 갈아 놓은 것 같고 뭔가를 이렇게 붙여 놓은 것 같고 뭔가를 만들어 놓은 것 같은 느낌? 그라인더로 다 갈아 놓은 겁니다. 용접 후에 이런 식으로 다 보여요. 여기도 다 이런 식으로 있고요.
220이야.
예, 이렇게 다 있고요. 이런 식으로. 자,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십니까. 이런 식으로 다 갈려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다 갈려 있죠? 다 갈려 있습니다. 여기도 다 갈려 있고요. 다시 낄게요.
아니, 뭐 이렇게 잘 찍는 게 뭐예요?
아, 저 동영상 찍는 거예요, 동영상.
아, 그래요?
예, 예. 자, weather strap을 끼고요.
그러니까 올 때마다 계속
그냥 저 동영상.
찍어서 이렇게 올리는 거야?
그러죠. 올리는 거죠. <laughs> Weather strap을.
아, 사이트에다.
그렇죠. 맞습니다. 수도 여기 있어요. 저기 있어요. 예, 닦으세요. 자, 이렇게 weather strap을 다시 껴줘야 돼요. 저분, 제가 얼굴을 좀 찍어드리려고 그랬는데, 담배를 물고 계셔가지고 제가 차마, 담배를 물고 계셔가지고 차마 제가 찍을 수가 없습니다. 되게 개성이 아주 넘치는 얼굴을 가지신 분이에요. 자, 7인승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잠시만요. 이걸 좀 제껴가지고.
제껴가지고 판을 펴내고 뒤에 후면부 백판넬 쪽에 사고를 볼게요. 예. 자, 이걸 드러내면, 아우, 제가 왼팔이 힘이 없어가지고, 아우, 패스. 이건 이미 사고가 있기 때문에 괜히 여기서 또 땀을 뺄 필요가 없어요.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트렁크 보시면 뭐 이런데 다, 작업이, 트렁크는 이거 오리지널인데? 죄송합니다. 이 트렁크는 오리지널이네요. 트렁크는 갈리지 않았습니다. 이거 오리지널이에요. 왜 트렁크가 오리지널인 걸 알 수 있냐면, 볼트 풀른 자국이 전혀 없습니다. 볼트 풀른 자국이 전혀 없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예요. 볼트의 탈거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어쨌든 여기저기 사고가 많이 있죠. 그래서 이거는 남미로 굉장히 싼 가격에 수출이 나갈 겁니다. 여기도 다 잘렸네요. 오늘 제대로 보네요. 자, 다 잘렸죠? 동글동글하고 이쁘게 있어야 될 스팟 자국들은 어디론가 없어지고 과격하고 거칠며 매우 사나운 스팟 자국들이 아주 도처에 도사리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여기는 예쁘죠? 이런 식으로 정석으로 있으려면 이런 식으로 다 있어야 돼요. 스트랩을 좀 끼고요. 아, 아까 저한테 말 건 분, <laughs> 제가 얼굴을 좀 찍어드리고 싶은데. 제가 맨날 찍거든요. 맨날 찍으니까 도대체 저희 앞 사무실 분인데 도대체 맨날 뭘 하냐고 궁금해 하시네요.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다 스트랩을 좀 끼고, 이 끼는데 시간이 나갔네요. 아이고, 이런. 자, 마지막으로 간략하게 탑승을 좀 해보고, 그리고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. 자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2006년에 2007각자 차량입니다. 7B002657, 7B002657, 7B의 7이 2007년을 의미하는 겁니다. 아, 그렇다면 이 차량이 2006년에 2007년형 차량이구나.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좀 빨리 진행할게요. 이 키로수랑 다 봐야 되니까 이거 영상 끊기겠다, 이거. 이거 너 왜 이렇게 느리니? <laughs> 자, 됐습니다. 자, 키로수가, 자, 키로수는 20만 킬로고요. 자, 정확히 20만 아니네요. 왜지? 뭐지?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키로수는 자, 여기 보이네요. 13만 킬로네요. 13만 689 킬로고요.